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러서라 김설아입니다. 오늘은요, 요청 영상이죠. JKL님께서 내년, 내일 등의 니은 발음이 잘 안 되는데요. 니은 발음은 언제 해주실 건가요? <laughs> 라고 하셔서 네, 니은 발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요, 니은 발음만 따로 안 한 이유가 있어요. 사실은 니은이라는 발음은 비음으로 리을이나 니은 그리고 이응 발음과 함께 동시에 같이 그냥 공부하면 되는 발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언제나 그렇듯 누군가에게는 꼭 안 되는 것이 있고 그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어하고 궁금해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진짜 니은 발음이 안 된다고 요청해주신 JKL님 보고 계신가요? 당신을 위한 영상입니다. 니은 발음에 대해서 좀 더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니은 발음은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비음이에요. 비음. 비음이라는 것은 코를 울려주는 소리입니다. 제가 비음 영상편에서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 자, 공기가 폐에서부터 쫙 올라오죠. 그 다음에 이 내 구강을 거쳐서 이 비강이라고 하는 그 코의 안에 또 문이 있는데 그 문을 열고 또 올라옵니다. 코까지. 그 다음에 내가 느, 느 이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이 코가 또 울려져야 됩니다. 울려서 나오는 소리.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이 공기 흐름의 원리고요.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할 것은 바로 혀의 위치겠죠. 자, 혀가 위로 올라가는 동작을 필요로 합니다. 혀를 올릴 수 있으시다면 니은 발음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이 생깁니다. 니은 발음과 리을 발음의 차이점은 뭐지? 비음이라는 게 같고 치경음이라는 게 같은데 혀를 위로 올리는 동작이 똑같은데 니은과 리을의 차이는 무엇일까? 자, 리을은 혀 끝이 앞니 바로 뒤에 가서 닿는 그런 소리라면 니은 같은 경우에는 리을과 조금 다르게 이 혀 끝이 닿지만 이 혀의 요 앞 3분의 2 정도가 전체적으로 붙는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니은 발음을 하기 전에 기본 동작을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입을 다물어 볼게요. 그 다음에 이 혀의 양 옆에 이렇게 이 날개 <laughs> 부분 있잖아요. <laughs> 이 날개 부분을 이 앞니와 아랫니 요 사이로 살짝 이렇게 삐져나올 수 있게 살짝 물어줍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내가 이 닦았나? <laughs> 자, 그래서 살짝 물어준 상태에서 나라는 발음을 한번 해볼게요. 나.
나. 네. 요 발음이 잘 되신다. 자, 이게 혀예요. 혀입니다. 이 혀의 앞부분에 요만큼을 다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다 입천장이랑 닿는 부분이 이만큼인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다 닿은 상태에서 같이 떨어지면서 나, 나, 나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그게 니은 발음이에요. 그래서 저는 니은 발음이 쉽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JKL님 같은 경우에는 니은 발음을 어렵게 느낀 이유가 있는데 바로 말 막힘 증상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냥 일반적으로 발음을 잘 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겠지만 말 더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니은 발음에서 왜 말이 막히는지에 대한 이해가 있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말을 할 때 그 단어를 말할 수 없는 이유는 신경학적인 원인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응 발음에서 막혔던 이유, 이 영상을 꼭 보시고 이 영상에서 말했던 대로 니은과 가장 비슷한 소리, 그리고 내가 말을 막지 않았던 그 소리로 연습을 먼저 하셔서 뇌신경 회로를 만드시는 것이 첫 번째 과정이라는 것을 JKL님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니은 발음을 그 다음 과정으로 연습한다고 했을 때 제가 모든 분들께 해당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까 해요. 모든 발음은요, 가장 기초적인 음소 단위부터 시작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니은 발음이 안 된다 라고 한다면 혀를 올리는 동작에서부터 혀를 떨어뜨리는 걸 먼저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입 모양을 만들고 붙였다가 이게 잘 된다. 그 다음에 소리를 내는 거예요. 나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냥 느, 느. 성대를 울려주는 거죠. 느, 느. 이때 코도 울려줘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겁니다. 자, 내가 혀를 떨어뜨리면서 소리가 잘 난다. 그리고 약간의 그 니은 발음이 잘 나온다. 그런데 이제 궁금하셨던 거, 내일, 내년, 에 발음이 안 되시는 거잖아요. 자, 요때 내가 내 발음이 안 됐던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지금 올려주셨던 그 단어는 이음절 단어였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에 발음이었는데, 우리가 태어나서 제일 먼저 배웠던 니은 발음이 있습니다. 뭘까요? 김설아! 네! 네, 요거예요. 제가 저희 아들 4살인데 은찬아 그러면은 이렇게 대답해요. 네, 엄마. <laughs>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우리도 어렸을 때 네, 누군가 나를 불렀을 때 네, 요거를 먼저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생각을 가지고 먼저 대답을 하는 거예요. 에 발음으로 생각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이, 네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자, 한번 제가 JKL님을 불러볼게요. 구독자님, 네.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예요. 자, 구독자님, 네, 잘하셨어요. 이제 누군가가 나를 불렀을 때 내가 네 대답을 잘 할 수 있었다면 그 다음에 내일, 내년도 당연히 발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내년, 내일이 잘 안 된다고 하셨던 JKL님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 나를 불렀을 때 네! 라고 대답하는 그것을 통해서 내가 이음절, 삼음절 어로 늘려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에 니은 발음 자체가 잘 안 되는 분들 같이 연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음절 니은 발음입니다. 나, 나, 너, 너, 네, 네. 단어로 한번 해볼까요? 눈, 눈, 낫, 낫, 넷, 넷, 뇌, 뇌, 늘, 늘. 자, 이번에는 니은 받침으로 들어갔을 때 따라할 수 있는 말을 한번 같이 해볼까 합니다. 이런 유행어 있었잖아요. 했는데. 요거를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 했는데.
하고 있는데 지금 그래가고 있는데. 아.
한대, 뭐뭐 한대, 한대. 인걸, 짱인걸. 이음절 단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비, 나무, 나이, 나라, 나사, 누구, 내일, 내년, 내용, 내리다, 내밀다, 내놓다. 네, 이렇게 오늘 니은 발음을 연습해 봤는데요. 니은 발음 잘 안 되신다면 누군가 나를 불렀을 때 네? 라고 대답만 잘하셔도 이 니은 발음 훌륭하게 잘 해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내일은 더 나은 날을 꿈꾸며 자신감을 갖고 일어서라!